아, 아니. 아, 라, 라방. 라방, 라방 봐주세요, 라방. <laughs> 아, 밖에 팬분들이 계셔가지고. 라방으로 봐주세요. <laughs> 추운데 얼른 들어가지. 자, 지금 밖에 손 흔들고 계신 분들 라방 들어오셨나요? 네. 어, 라이브 방송. <laughs> 감사해요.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아, 제가 뭔가 팬분들한테, 팬분들한테 감사한 거를 막 표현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어떻게 표현을 해볼까요? <laughs> 실물 영접하고픔요. 아, 소리가 들려. 아, 수원 콘서트 와주신 여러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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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진짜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제가 설 수 있는 무대를 선물 받았습니다. 항상 감사드려요, 정말. <laughs> 해신탕이요? 근데 해신탕, 해신탕 끓여, 끓는, 끓이는 건 너무 쉽, 쉽지 않아요? 그건 재료가 다 하는 거니까. 수원 콘서트 못 와서 속상하세요? 제가 전국을 돌고 있으니까 가까운 곳에 갈 때 와주세요. <laughs> 오늘, 오늘도 역시 엔돌핀 분들의 응원은 최고였습니다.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표준어로 말해주세요. 저 이거 그냥 표준어 아니에요? 이 정도면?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이게 경상도 사투리는 부, 어떻게 하죠? 블루베리 스무디? 블, 블루, 블루베리 스무디? 이런 건가? 근데 전라도는 그냥 비슷한 것 같아요. 블루베리 스무디. 저녁 뭐 드실 거예요? 저는 오늘 저녁을 음, 우리 아, 이거 말해도 되나? 우리 사랑하는 우리 엄마와 같이 식사를 할 겁니다. 빨리 가서 먹어야 돼요. 산청 곶감 행사 못 가서 아쉬웠어요. 아이고, 어떡해요. 와서 곶감도 드시고 하시지. 질문 있어요. 키키키. 울지연님은 몇 살부터 가수가 되고 싶었나요? 가수 그 트랄랄라 브라더스에 보면 <laughs> 중학교 장래희망의 생활기록부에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댄스 가수라고 <laughs> 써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laughs> 결국 설득을 당해서 삼 학년 때는 해양경찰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때 하고 싶었다가 이제 현실에, 현실에 수긍하고 이제 꿈을 접었죠. 부대찌개 먹으러 갈까요? 저녁은 먹으러 가시나요? 부대찌개 먹으러 가세요. 부대찌개요? 아, 저는 부대찌개 많이 좋아하진 않는 것 같아요. 왼쪽 볼 찌르고 오른쪽 눈 감아주세요. 왼쪽 볼 찌르고 오른쪽 눈 이렇게 감아주세요. <laughs> 왼쪽 볼 찌르고 오른쪽 눈 감고. 네. 표준어 잘하죠, 진짜. 베리를 올려요? 오케이. 블루베리 스무디. 이렇게? 이게 표준어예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아닌 것 같은데? 오늘 수원콘 갔었는데 오빠 진짜 잘생겨서 미치는 줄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오빠 내일도 봐요. <clears throat> 내일도 오시나요? 사투리가 더 이뻐요. 그래요. 사투리, 사투리. 사투리 정말 많이 고치고 있습니다. 이젠 서울 사람. 맞아요. 저 이제 서울, 서울 사람이에요. 주소지도 서울이라고요? 즐겁게 놀고 여순광 래핑버스 출발했어요. 아, 여순광 래핑버스 운전해주시는 기사님 정말 <laughs> 안전운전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수 이모들 이 층에서 여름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집 가고 있어요. 아, 집에 조심히 가세요. 여수까지, 여수까지, 여수가 여기서 얼마나 걸리란가? 한 두 시간 반 걸릴까요? 세 시간? 다섯 시간? 많이, 많이 걸리네. 생각보다. 한 다섯 시간 걸린, 걸린다고 하네요. 조심히 가세요. 하, 조용필 창밖의 여자 잘 부를 것 같아요. 음, 창밖의 여자. 제가 나중에 꼭 다 여러 노래들을 여러분한테 다 들려드릴게요. 밑으로 한번 쭉 내릴게요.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지현님, 오늘 바르신 핸드크림 정보 좀요. 오늘 바른 핸드크림은 저희 스타일리스트 실장님한테 급하게 빌린 유스트, 저, 주스트, 제이 유 에스 티, 저스트, 유스트 그 핸드크림인데, 왜요? 핸드크림이 손에 묻어가지고 그 냄새가 마음에 드셨나요? <laughs> 양꼬치 저녁 먹었는데 맛있었죠. 네? 오늘 팬들끼리 한국에서 제일 멋지다고 수다 떨었어요. 아유, 아니에요. 왜 그러세요? 손민, 지현님 오늘 핸드크림 정보 좀요. 손민수 하게요. 손민수가 뭐죠? 손민수 씨, 손민수 씨, 뭐, 손민수가 뭐죠? 지현님 어제 로또에서 부르신 노래 너무 잘 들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별의 부산 정거장을 제가 불렀었죠. 포, <clears throat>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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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비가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눈에 기적이 운다. 한는 비난살이 서도 많아. 그래도 잊지 못할 판잣집이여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가 슬피 우네. 이별의 부산 정거장. 이별의 부산 정거장을 제가 불렀었습니다. 봉사하러 가서 못 와요. 봉사, 봉사, 어, 저는 봉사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화이팅입니다.
따다다다단땅 따다다다땅땅. 밑으로 좀 한번 내릴게요. 밑으로 한번. 추혁진님 내꺼. <laughs> 추혁진님 내꺼. 추혁진님 내꺼. 추혁진님 내꺼. 저도 가져, 가져가 주시겠어요? 오늘 만날 팬들, 오늘 만난 팬들끼리 우리끼리 정모하기로 했어요. 지현님 덕분에. 아유! 좋아요. 아니, 진짜 이렇게 팬분들이 이렇게 같이 이제, 이제 같이 친구가 되시고 하는 거 보면 되게 기분이 좋아요. 좋은 인연 되시길 바랍니다. 승혜 누님 한 번만 불러주세요. 승혜 누님. 지현님 멘탈이 강한가요? 저 멘탈 완전 강하죠? <laughs> 아무튼 오늘 <laughs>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 너무 많으셨고 응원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항상 감사하고 사랑해요. 여러분한테 진짜 천번 만번 감사하다고 해도 부족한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가시는 길 조심하시고 진짜 항상 운전 조심하시고 깜빡이 잘 켜고 다니세요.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아시겠죠? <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제가 버블에서 이야기했던 건데, 우리 저는 이제 집에 갈 때, 아니 집에 갈 때래, 이제 빠이빠이 할 때는 이제 뽕 하기로 했거든요. 뿅 아니고 뽕 이렇게 뽕 하면 이렇게 여러분 짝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알겠죠? 내가 뽕 뽕 뽕 뽕 뽕 하면 짝짝짝짝짝 내가 아, 죄송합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뽕.